이천십삼 년 계사년 서설과 함께 큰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 중부지방, 전라도, 경북 내륙지방에 다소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영하 십사 도, 모레는 영하 십육 도까지 떨어져 추위가 절정을 이루겠습니다. 강원도, 충청도와 남부지방에 눈이 내리다가 새벽에 그친 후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새해 첫 출근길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고요. 빙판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비교적 따뜻한 서풍의 유입으로 낮 기온이 내륙지방에는 영하에 머물렀으나 어제보다 이에서 오 도가량 높았고요. 그 밖의 지방은 영상의 기온으로 회복했습니다. 내일 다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서울지방에 이번 겨울 들어 첫 한파주의보가 발표됐습니다. 한파특보가 확대되거나 강화되는 곳 있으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당분간 이어지면서 낮 기온도 영하에 머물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적설 보시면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 삼에서 팔 센티미터, 강원도와 충청도, 전라도 이에서 오 센티미터, 서울 경북 내륙, 경남 서부 내륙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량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서해상에서 유입되는 구름대의 영향으로 내일까지 충청 이남 서해안에서 많은 눈이 내려 쌓이는 곳 있으니까요. 눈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어제 중국 북부에서 발원한 황사가 서풍을 타고 현재 서해 남부 해상과 제주도 상공을 지나면서 진도와 흑산도에 약하게 황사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 황사는 내일 새벽까지 전라남도, 경상남도, 제주도에 약하게 나타나겠습니다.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은 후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강원도, 충청도와 남부지방에는 눈이 내리다가 새벽에 그친 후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서울을 포함한 중부 내륙지방에는 아침까지, 제주도는 낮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십사 도, 강릉 영하 칠 도, 대구 영하 사 도로 오늘보다 낮지만 강원도와 경상도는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영하 구 도, 강릉 영하 사 도, 대구 영하 일 도로 오늘보다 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동해 정해, 전해상에서 이에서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 먼바다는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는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